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진곤 티비입니다. 시사논평 이심전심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국 국회에서 기자상대 청문회라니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는지 모르겠네요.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가요, 이 일, 그러니까 이 국회 인사청문회 시한이죠. 이 날이 다 가기도 전에 국회에서 기자들 상대로 무제한 간담회라는 걸 가졌습니다. 이런 경우가 과거에도 있었는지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그 전례 없는 일이 있었다면 그건 특혜죠. 특권이기도 하고 조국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었다면 그게 특혜죠. 더욱이 이 간담회가 집권당 더불어민주당이 주선을 했고 그 당의 수석 대변인이 진행을 맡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든 야당이든 청문을 하는 측이지 않습니까? 조 후보자는 청문회 대상자이고요. 그런데 청문을 하는 측인 더불어민주당이 주선하고 나서가지고 또 그 수석 대변인이 진행까지 맡고, 이건 애초에 여당이 청문회를 제대로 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 조 후보자가 법무장관으로 임명되는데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졌던 모양이죠. 이거야말로 야당 무시, 국회 경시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후보자일 뿐인 조 법무장관 후보자, 이 사람을 국회의사당 안의 그 회의실에서 시간을 무제한으로 기자들과 간담회를 갖도록 했다. 이것도 특혜죠. 특권이고 개인 아닙니까? 후보자일 뿐이죠. 장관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꼭 하고 싶었다면 그 왜 저 청문 준비단 그거 있지 않습니까? 그 사무실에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좁더라도 거기서 해야죠. 그게 아니면 따로 장소를 마련해서 하든지요. 이런 걸 특혜라고 하는 겁니다. 특권 과시라고 하는 것이고요. 청와대는 청문회가 이렇게 무산되자 문재인 대통령이 삼 일, 그러니까 청문 보고서 재송부를 요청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를 했습니다. 아마 이제 아시아 삼 개국 순방 중이니까 그거 어디선가 전자결재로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어이 임명하겠다는 겁니다. 뭐 청문회를 하든 말든 보고서에 오든 말든 임명하겠다는 거죠. 그것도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니까. 근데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가 이 일 그러면 조국 후보자의 어머니, 부인, 딸 이 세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지 않겠다. 이걸 이제 법사위에서 의결을 하고 청문회를 열자, 이렇게 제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청문회가 언제 열리느냐 하면 빨라야 칠 일 이후가 되겠죠. 왜냐하면 증인을 출석하라고 요구하는 그 요구서 송부를 오 일 전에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부터 오 일 후가 돼야 되는 거죠, 청문회는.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 나 대표의 이 제의를 거부했습니다. 이제 청문회를 할 수 없다는 거죠. 잘 됐죠, 뭐. 어, 문재인 대통령 상당히 이제 홀가분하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마찬가지고요. 왜? 청문회를 열지 못한 게 자유한국당 탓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핑계가 된 거죠. 이제 임명할 명분이 생겼다, 이제 이렇게 판단할 것 아니겠습니까? 불감청연정 고소원, 이런 상황이 됐다고 보겠습니다. 예. 그런데요, 문 대통령의 힘이 언제까지나 한계를 갖겠습니까? 시간이 갈수록 문 대통령의 힘은 이제 점점 줄어들게 마련이죠. 그러면 조 후보자가 법무장관이 된다고 해도 법무장관 보호막이 점점 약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나중에 가면요, 서로가 서로를 지원해주는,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서로가 짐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조 후보자는 자신의 딸에 대해서 아주 애틋한 그런 부정을 이날 간담회에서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어, 딸이 고등학교 때 의학 논문의 제일 저자가 됐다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논란이 많았는데 그 책임 저자, 그러니까 이제 그 지도교수죠. 어, 인터뷰를 한 걸 보니까 우리 딸이 정말 열심히 했다더라. 그 다음에 영어 실력도 좋다. 뭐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어, 조 후보자는 또 남자 기자 둘이 밤 열 시에, 그러니까 야심한 시간에 딸 혼자 있는 오피스텔에 와서 문을 쾅쾅 두드린다더라. 그래야 하는 겁니까? 아, 이러면서 울먹이기도 했습니다. 뭐 그 심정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딸을 가진 아버지 걱정이 뭐 예사롭겠습니까? 그런데요, 딸을 그렇게 사랑하는 건 이해가 되는데 딸에 대해서 너무 무관심했던 것 같네요. 왜? 기자들이 묻는 것마다요. 아, 그 사람 알지도 못한다. 그 전화번호 갖고 있지도 않다. 그 사람 만나본 적도 없다. 그 딸하고 관련된, 응? 어, 지도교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말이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모른다는 거죠. 이것과 관련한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습니까? 어, 조 후보자는 또 집안 전체가 난리라면서요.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 배우자나 어머니가 수사를 받아야 하는데 변론에 대해 검토도 해주고 의견도 써주고 싶다. 또 딸도 위로해주고 싶다. 어디 데려가서 쉬게 해주고 싶다. 제 동생과 이혼한 전 재수 씨에게도 너무 미안하다. 아, 이렇게 심정을 토로하면서요. 뭐라고 말했냐면 개인 차원에서는 다 떠나고 싶다. 가족들을 챙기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조 후보자는 자신이 포기할 생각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오히려 법무장관직에 대한 집착까지 보였죠. 이날 간담회에서 말이죠. 아주 굳은 의지를 보였습니다. 예, 조 후보자는 자신이 이 후보직을 내려놓지 못하는 게 자리 때문이 아니고 자신이 해내야 할 과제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아마 검찰개혁, 공수처 설치, 또 검경 수사권 조정 뭐 이런 거겠죠. 특히 이제 검찰개혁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무슨 얘기냐면 오이시디 국가 중 그 어느 나라도 우리나라의 검찰과 같은 정도의 권한을 가진 그런 검찰을 두지 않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나라 검찰이 가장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특히 수사권, 그 다음에 기소권, 이거 두 개를 다 갖고 있는 그런 예는 세계적으로 거의 없답니다. 그걸 이제 조 후보자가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너무 검찰권이 강하니까 조정해야 된다는 거죠. 아마 문재인 대통령하고 인식을 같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laughs> 윤석열 총장 인식을 같이 하고 있을까요? 그 사람은 검찰의 수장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검찰 조직 쪽으로 더 마음이 쏠려 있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지금 검찰이 조국 의혹 여기에 대해서 수사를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참 이제 아주 조 후보자로서는 답답한 일이죠. 대통령으로서도 그렇고, 물론 뭐 윤 총장으로서도 편한 일은 결코 아니고요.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기자들이 법무장관이 되었는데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검찰개혁이 제대로 되겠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도록 해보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근데 불가능한 거는 가능해지지 않습니다. 아니, 수사를 받는 법무장관이 검찰개혁을 지휘한다고요? 그러면 검찰이 거기에 따르겠습니까? 국민은, 여론이 거기에 따르겠습니까? 아니겠죠. 불가능한 일이죠. 그리고요, 사실은 지금 아주 난처한 입장에 서로가 섰는데, 만약에 이번 수사에서 조 후보자 측 모두가 무혐의로 결론이 난다고 할 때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 윤석열 저 양반 말이지 뭐 사람에게는 충성하지 않는다며. 그런데 하는 거 보니까 사람에게 제대로 충성했네. 이렇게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윤 총장이 그 자리를 지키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겠죠. 반면에 조 후보자 자신이나 누가 가족 중에 누가 기소당하는 일이라도 생기게 되면 이제 법무장관 어떻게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도 지금 이제는 아주 이 진퇴양난의 그런 상황에 서로 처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은 물론 문재인 대통령뿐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 기어이 조 후보자를 장관으로 만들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 문 대통령이 아니라면, 문 대통령은 왜냐하면 지금 지명 철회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거 참 곤란하죠. 그렇다고 윤석열 총장 보고 권력의 눈치 보지 마라, 살아있는 권력의 눈치도 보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와서 이 문제를 덮고 넘어가자 이렇게 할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문 대통령을 위해서라도 조 후보자가 결단을 내리는 게 그나마 가장 쉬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조 후보자가 내려놓으면 되는 거죠. 그게 문 대통령을 돕는 길이기도 하고 또 우리 검찰에 몰려올 그런 여러 가지 혼란을 막는 일이기도 하죠. 그런 후에 아주 적임자가 만약에 법무장관을 맡게 되면 그 사람이 국민의 신뢰를 받는 사람이라면, 또 검찰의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면 검찰개혁 어려운 일 아닐 것 아니겠습니까? 대통령이 하자는데 누가 맡고 나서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이 일은 조 후보자가 스스로를 내려놓는 것으로 결론이 지어졌으면 합니다. 모르죠. 또 뭐 어떻게 할지, 대통령이 와서 어떻게 할지, 조 후보자가 어떻게 할지 뭐 지켜봐야 되겠는데, 욕심이 너무 많으면요, 언제든 우리가 경험칙이지 않습니까? 실물로 감한다. 이거 좀 오늘 강조해 두고 싶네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